하루하루 깊어지는 가을만큼 선홍빛 반시도 맛있게 익어가는 계절이 왔습니다. 가을이 되면 전국 각지에서 지역 축제가 한창일 텐데 아쉽게도 코로나 시국이라 대부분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2021 청도반시 축제도 올해는 온라인으로 개최를 결정했습니다. 직접 가수들 얼굴은 볼 수 없지만 청도반시TV를 통해 조금이나마 아쉬운 마음 달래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청도반시 축제는 10월 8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되는데요. 경북 대표 축제답게 이번에도 다양하고 독특한 행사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먼저 9일에 열리는 청도반시 콘서트에는 파워 가창력을 보여주는 에일리와 트로트계의 팜므파탈 설하윤 그리고 훈훈한 트로트 가수 류지광이 참석해 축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릴 텐데요. 그 분위기를 이어받아 다음날 10일에는 트로트권 나태주와 장구의 신 박서진, 미녀 트로트 가수 은가은, 개그우먼 가수 안소미가 참석해 콘서트를 화려하게 장식할 예정입니다. 역시 장구의 신 박서진은 여기서도 빠지지 않습니다. 단독 콘서트 하랴, 행사하랴, 정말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바쁠수록 더더욱 건강 챙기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닷별님들은 포도축제 20일 보다 먼저 반시축제 10일로 박서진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또 반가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